여러분 안녕하세요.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뽑힌 카드는 오전에 교황, 오후에 소드킹, 저녁에 컵나이트를 뽑았습니다. 우선 뽑힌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뽑힌 교황은 가톨릭 신앙의 지도자이며 통합을 상징합니다. 위대한 다리 건축자라는 칭호를 지닌 그는 천국과 지상 사이의 다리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비와 성스러운 사랑을 베풀며 내면과 외면 세계를 통합하고 정신적인 지원을 통해 높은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신과 사람을 연결하는 대리인이자 신의 가르침을 전달하는 교황은 신과 인간의 공존을 위한 타협과 통합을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휴와 연합, 수직구조의 상하관계는 세속적인 간섭과 규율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참고교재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 카드 임재현 선생님. 교황의 일반적인 역할은 사람들을 중재하는 것으로 중개사, 결혼 주례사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도 앞에 두 사람을 바라보고 설교하듯 뭔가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박학다식하여 교육 분야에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경험은 많지 않습니다. 간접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장의 어려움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곱게 자라서 현장을 모르는 부자들의 그런 마음 말이죠. 그래서 실행력, 행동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현장을 모르니 과감하게 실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교황이 돈이 없습니까? 직업이 없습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존경까지 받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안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황제가 직한 돈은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돈이 항상 있는 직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황은 안정된 직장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매월 받을 수 있는 월급이 가장 안정적인 돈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오랜 사귀면 결혼이 가능합니다. 매우 인자하며 이해심이 많으며 모임에서의 만남이라든지 학부적인 만남, 온화한 애정, 전통적이고 결속력이 강한 만남이라든지 지인의 소개로 만났다든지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는 다소 권위적이며 소극적이며 참견과 잔소리가 많으며 보수적이며 가르치려는 연애관계가 될 수도 있는 관계입니다. 오후에 뽑힌 소드킹은 산 정상에 앉아있으며 아주 깔끔한 복장으로 봐서 어떤 판단이나 결정이 정확하고 빠르게 이루어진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칼을 가지고 있는 왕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든 이 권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자신과 반대파를 매우 싫어합니다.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일처리는 매우 깔끔하고 이성적으로 처리합니다. 가까이 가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지만 그렇다고 다가가지 못할 만큼 부담되지는 않습니다. 좋게 표현하면 절대로 절제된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입니다. 부드러운 듯 하지만 냉정함과 치밀함을 함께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보통 사람들이 많이 조심하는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 감정 개입을 절대로 드러내지 않고 아주 이성적으로 말이죠. 또한 양쪽 발이 옷에 가려져 있어 자기의 생각을 외부로 노출시키지 않는 치밀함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상대방의 능력과 배경을 매우 따지며 연애의 주도권을 절대로 뺏기지 않, 뺏기지 않으려고 하며 본인 스타일로 상대방을 리드하는 사람입니다. 결국 차갑고 배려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애인으로는 다소 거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상대자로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직업이나 금전적인 면에서 절대로 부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애틋한 사랑을 원한다면 나쁘지만 안정적인 수입을 원한다면 좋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판단은 개인의 몫이지요. 저녁에 뽑힌 컵은 원소, 완드, 컵, 소드, 펜타클 중 물을 상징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부드럽습니다. 컵나이트의 그림을 보면 꼭 청혼을 하러 가는 느낌입니다. 제 눈에는 컵이 꼭 같아 보이네요. 말머리의 방향이 있는 쪽이 청혼을 받고 반대쪽은 청혼하는 쪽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대표적인 키워드는 제안, 청혼, 소식, 초대, 기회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의 사업의 시작이나 사랑의 시작도 되고 만남의 시작도 되고 뭐든 시작하는 것은 모두 해당되는 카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은 부드럽기 때문에 컵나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 또한 매우 풍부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컵나이트는 긍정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부드럽고 감정적인 사랑, 로맨틱한 사랑, 배려한 사랑, 맞춰주는 연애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진행되는 관계이며 청혼, 결혼이 가능한 관계이며 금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수입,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수입은 좋은 수입이, 제안은 좋은 제안이 나에게 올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소 느리게 온다는 것이 불만이죠. 말의 움직임이 뛰는 모습이지 않고 걷는 모습이기 때문에 진행은 다소 느릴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느긋하게 기다리십시오. 느리지만 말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피드백 드리면 오전에는 오늘도 출근하면서 아침 운동을 간단하게 했습니다. 아직 날씨가 쌀쌀하여 시간을 짧게 했습니다. 한 달 정도 있으면 날씨가 많이 풀릴 것 같은데 본격적인 아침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특별한 일정 없이 사무실에서 기본적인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저녁에는 집에서 특별한 일정 없이 티비 시청하면서 즐겁게 보냈습니다. 오늘 심벌론에서 저의 마음은 분노였습니다. 심벌론에서 분노는 봉사자와 광대가 만났습니다. 봉사자는 처녀자리를 사인으로, 수성을 행성으로, 흙을 원소로 변화궁의 특질입니다. 반면 광대는 물병자리를 사인으로, 천왕성을 행성으로, 공기를 원소로 고정궁의 특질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봉사자는 완벽, 책임, 의무, 합리성, 질서, 현실 수용, 근면함 등이며 광대는 자유분방, 발명, 개인주의, 독창성, 반항, 진보, 혁신 등입니다. 분노의 핵심 키워드는 복수심, 복수의 여신 퓨리스, 편집증, 피, 피해망상, 광기, 극심한 불안감, 사냥당함, 관습의 폐지 등입니다. 퓨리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티시포네, 살해와 복수의 여신이죠. 알렉토, 멈추지 않는 분노의 여신이고, 메가이라, 질투의 여신, 세 명의 에리니스입니다. 푸른 히드라를 몸에 감고 있고 머리카락은 뿔 달린 뱀과 실뱀들이 뒤덮고 있습니다. 타르타로스라는 지옥에 살면서 서로 친족에 대한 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벌을 줍니다. 이미지를 해석해보면 한 남자는 뒤에 복수의 여신의 모습을 보고 공포에 질려 도망치고 있습니다. 퓨리스는 뱀으로 둘러싸인 메두사의 머리를 하고 두 손으로 번개로 변한 뱀을 휘두르며 남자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위협과 분노에 남자의 얼굴은 공포로 얼어붙었습니다. 남자의 가슴에 두른 빨간색 천은 그가 양심의 가책과 죄책감을 느끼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차이와 자아와 양심 사이의 간극이 깊어지면 극단적인 경우 정신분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복수의 여신의 모습으로 더욱 생생하고 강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의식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죄책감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복수의 여신을 자신의 일부로 간주하고 그들에게 내 영혼의 공간을 제공한다면 그들에게 친절하게 당신의 운명의 길을 안내하는 운명의 여신이 되어줄 것입니다. 문제점은 참아왔던 일들이 폭발하며 피해의식의 심적 동요가 생깁니다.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게 되죠. 직장 조직 생활을 그만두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직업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언을 하게 되면 자신을 잘못을 인정해야 됩니다. 기존의 방법을 바꿔야 되고요. 직업을 변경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의무와 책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평소 하고 싶은 일들을 하십시오. 관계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업적인 환경이 바뀌게 될 수도 있고요. 자신의 과오를 받아들이고 일정하게 됩니다. 갑자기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으니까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이 카드의 긍정적인 면만 보게 되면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카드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 아침에 뽑혔던 교황이라든지 소드킹, 저녁 컵나이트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금방 그 전해드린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음, 긍정적인 면만 보고 음, 평소에 하고 싶은 일들을 음, 하게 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음, 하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 일주일에 대한 피드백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